안녕하세요. 오늘은 KEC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멀리서 보시면 지금 장기 추세가 삼백 선, 이백 선 여기 밑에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삼백 선, 이게 이백 선. 지금 두 선을 여기서 넘긴 상태예요. 이제 상승 방향으로 추세를 돌린다는 얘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바닥 자리는 알에스아이가 이십오 점 칠일 여기까지 빠졌었죠. 빠졌다가 이백 선 넘기고 삼백 선 찍고 지금 다시 들어온 자리예요. 그리고 지금 눌렀다가 볼린저 밴드 상단 디디고 있는 자리죠. 얘는 오늘 종가에 볼린저 밴드 근처 자리면 들어가 볼 만한 자리거든요. 이 자리에 한번 들어가 보시고 만약에 밀리면 여기까지 모아야 돼요. 팔백십육 원. 지금 동전주니까 이건 많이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그냥 재미삼아 조금만 해보실 정도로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주봉도 보면 아직 구름대 끝자락 자리라서 여기서 지금 많이 올려야 한 요 정도, 어, 천백 원 정도, 천백삼십 원에서 천백 원 정도 지금 일 차 목표가 보고 있는 자리거든요. 요 정도 한번 와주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지금 여기서 넘기고 주봉상, 어, 영선 위에서 올라가는 자리고요. 여기 넘기면 여기까지는 무난해요. 이 자리는 해볼 만한 자리고요. 만약에 밀리면 좀 더 모아서 다음 파스에 크게 먹으면 되는 자리니까요. 나쁘지 않아요. 지금 여기 저항 맞은 자리가 여기가 정확하게 여기랑 여기죠. 양쪽에. 요번에 가면 여기까지도 가능해요. 요 정도. 아까 천백 원인가 얘기했었죠. 주봉상은. 일봉상으로는 천이백 원까지도 가능하네요. 음, 그 정도까지 한번 해줄 수도 있어요. 지금 육백 원이니까 육사, 이십사. 여기까지는 조금 무리수일 것 같고 일 차 목표가만 일단은 잡고 갈게요. 이거는 천백 원, 천이백 원 그 정도 보시고 오늘 종가에 한번 들어가 보시면 어떨까. 종가에 들어가는 규칙은 이 볼린저 밴드를 잡고 있어야 돼요. 봉이 뭐 약간 빠지는 건 괜찮아요. 지금 조정하면 여기까지 가능한 자리거든요. 조정 많이 하면은 팔백팔십 원, 그리고 팔백오십 원, 그리고 손절은 여기 터지는 자리 팔백 원, 일봉상 그 정도 한번 잡아볼게요. 선을 그어볼게요. 여기가 일 차 목표, 아, 매수하는 자리를 말하는 거예요. 여기고 만약에 종가 끝날 때 여기 볼린저 밴드 잡고 있는다. 그럼 그냥 잡고 가는 거고요. 밀리면 여기, 좀 많이 밀리면 여기, 손절은 여기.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제일 높은 데서 잡았을 때 밀리면 십 퍼센트네요. 어, 근데 올라가면 밑으로 십 퍼센트고 올라가면은 위로 삼십오 퍼센트예요. 여기서 모아서 올라가면 삼십오 퍼센트짜리 이런 거 한 번씩 해볼 만할 것 같아요. 동전주인데 제가 웬만하면 얘기 잘 안 하는데요. 요거는 그래도 뭐 반도체 그쪽 종목이니까요. 해볼만 할 것 같아요. 반대쪽, 반도체 쪽이라서 해볼만 할 것 같고, 전력 반도체 쪽이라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보시면서 이따가 종가에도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고요. 그러면 스케줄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어, 스케줄표라고 해야 되나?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스윙을 한번 가져갈 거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세요. 이거 동전주니까 많이 들어가시면 안 돼요. 저도 재미로 그냥 조금만 들어갈 건데요. 그래도 천육백억 정도 되네요. 다행히. 그러면 케이이씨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